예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은요, <coughs> 부업하는 건데요. 예, 부업이 오늘 일거리 와갖고 <coughs> 이렇게 부업을 한 겁니다. 자, <coughs> 잘 보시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<coughs> 자, 여기 판이 있거든요. 판에다가 어, 구멍을 뚫고, 여기 구멍을 뚫고, 자, 총 네 매가 들어갔는데요. 자, 두 매를 정면으로 놓고 정, 두 면을 반대로 놓습니다. 그리고 제가 셀카봉이 없어갖고 좀 불편한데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여기다 이렇게 꽂습니다. 자, 이렇게 꽂고 다음에 요 비, 비닐로 요 비닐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제가 혼자 하려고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데 이제 셀카봉이 이제 택배를 시켰으니까 이제 오면 제대로 이쁘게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